적극 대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공무원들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우겠습니다. 대통령 순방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이 UAE, 이집트, 남아공, 튀르키예 등 4개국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7박 10일 순방이 대한민국 국익을 극대화하는 실용 외교의 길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UAE는 중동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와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는 핵심 전략 파트너입니다. 특히 원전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협력 파트너입니다. 2009년 이명박 정부 당시 우리나라가 20조 원 규모에 달하는 원전 건설을 수주한 곳, K원전 수출 1호가 바로 UAE의 바라카 원전입니다. 2021년 바라카 원전 1호기를 시작으로 지난해 4호기까지 순차적으로 원전 상업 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편 우리 정부는 바라카 원전 5호기부터 8호기까지 4호기의 추가 수주에 올해 공들여 왔습니다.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의 UAE 국빈 방문을 계기로 해서 바라카 원전 추가 수주라고 하는 낭보가 날아오기를 국민과 함께 기대합니다. UAE는 약 1조 8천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운용하는 4대 국부 펀드를 보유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탁월한 원전 기술과 UAE의 풍부한 자금이 결합되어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추진하는 원전 르네상스 프로젝트에 부합하는 원전 협력 사업을 만들어낸다면 큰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내에서 사실상 시작된 탈원전 시즌2 기조가 바라카 원전 추가 수출에 악영향을 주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UAE와의 방산협력은 크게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2011년 이명박 정부 당시 아크부대 파병 이후 양국은 꾸준히 국방 방산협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자랑인 초음속 전투기 KF-21의 UAE 도입과 공동 연구개발 참여를 위한 사전 협의가 상당히 진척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순방 기간 동안 KF-21의 UAE 수출 MOU가 체결된다면 국가적으로 큰 성과가 될 것입니다.
물론 구속력 없는 MOU이고 게다가 우리가 돈을 받는 입장인데 이걸 국회에 비준해달라고 요청하거나 특별법을 만들겠다고 하시지는 않겠지요. 아무튼 성공을 바랍니다. 또한 최근에 폴란드 수출에 성공한 K2 전차라든지 수리온 헬기 등 세계적으로 뛰어난 우리나라의 방산 물자들에 대해서도 UAE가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국빈 방문을 계기로 K방산 수출이 더욱 확대되기를 국민과 함께 기대합니다. 이명박 정부가 수출한 바라카 원전 1호기 건설 완료 기념행사에 2018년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참석한 바 있습니다. UAE와의 원전 방산협력은 여야나 정파를 떠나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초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국빈 방문 중인 UAE는 대사가 공석입니다. 그리고 남아공의 G20 정상회의에 참석을 하실 텐데 G20 국가 중에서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프랑스, 케냐, 호주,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프랑스, 캐나다, 호주 이렇게 5개국 대사가 여전히 공석 상태에 있습니다. 주재국의 대사의 존재 여부는 곧 대한민국의 외교력과 직결된 사안입니다. 미국 조지아주 우리 근로자 체포 사건과 캄보디아 청년 고문 사망 사건에서 보듯이 외교관 부재의 결과는 재외국민 안전의 증발로 나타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주요국 대사 공석 사태를 조속히 마무리 지어주길 촉구합니다. 짧게 관세 협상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법적 구속력이 없는 MOU이다. MOU를 국회에서 비준하면 우리 스스로 족쇄를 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MOU가 구속력이 없다고 하면 왜 구속력이 있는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일본도 대미 투자 특별법을 만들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법적 구속력이 없는 MOU를 체결하고 법적 구속력 있는 특별법을 제정한다는 이 부분이야말로 모순의 극치입니다. 정부 여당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988년 한미 간의 전략 물자 및 기술자료 보호에 관한 MOU를 체결했고 이를 국회가 비준한 선례가 있습니다. 또한 조약과 협정이 아닌 남북 합의 13건도 국회의 비준을 받은 바 있습니다. 지금 야당이 비준을 요구하는 것은 MOU 체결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파기하겠다는 취지가 전혀 아닙니다. 국민의 막대한 세금을 건 협상을 하고 있고 국민 경제에 심대한 부담을 지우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마음대로 임의로 판단하기보다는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에서 올바른 검정 선례를 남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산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국회 예결특위 소위 심사가 2026년 예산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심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예산이 포퓰리즘적 지출과 방만한 재정 운용으로 얼룩져 있는 점은 안타까운 점입니다. 국회의 철저한 검증과 조정이 꼭 필요한 사유입니다. 내년 예산 총지출 규모는 728조 원으로 전년보다 55조 원이 늘었고 국가 채무는 1,415조 원을 넘게 됩니다. 그 내용에서도 지역사랑 상품권이 무려 24조 원 규모의 발행 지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농어촌 기본소득을 포함한 각종 현금성 사업에 막대한 혈세가 투입이 됩니다. 이재명 정부 임기 말인 2029년에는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58%를 육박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예산 조정 소위를 포함한 심사 전 과정에 포퓰리즘 예산을 걷어내고 국가경제의 기초 체력을 강화하는 건전재정 성장 예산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예산은 우리 국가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대한 사안입니다. 지난해처럼 더불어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앞세워서 예산안을 일방적으로 단독 처리하는 불행한 사태가 결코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야가 반드시 책임있게 협의하여 국민의 미래를 위한 합리적인 예산을 합의에 의해서 통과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하시죠. 예.
네, 김세영입니다. 오늘 운영이 예정되어 있는데 특활비 관련해서 좀 여야 간 이견이 있는 것 같아요. 이에 대한 좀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예, 그것은 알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대통령실 예산에서 특활비가 왜 필요하냐, 특활비가 없다고 국정이 마비되냐라고 주장했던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이 바뀐 이후에 또 일방적으로 추경을 통해서 특활비를 다시 살려놓고, 그러면 어느 쪽이 진실인지 진심인지를 국민들께 좀 알려야 됩니다. 특활비가 없어도 국정이 마비되냐며 불필요하다고 삭감을 했다면 이번 정부 대통령실에서도 특활비는 필요가 없는, 그것이 없어도 국정이 전혀 마비되지 않는 낭비성 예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삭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꼭 필요한 사항이라면 과거에 그런 말을 했고 특활비를 일방적으로 감행했던 부분에 대해서 국민께 사과하는 것이 마땅히 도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또 다른 분 혹시? 예.
대표님, 중앙일보 박준규입니다. 어제 박민영 대변인님 말씀 관련해서 장동혁 대표님이 엄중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당 의원이 자당 대변인을 고소하는 이런 좀 이례적인 사건까지 벌어져서 정치권에서는 비판을 하는 목소리 듣는 반면에 박민영 대변인님이 이렇게 사과하고 책임지는 모습 그런 거는 괜찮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어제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앞으로 어떻게 수습해 나갈 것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첫째로 그 당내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지나치게 과다하게 언론에서 반응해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본인이 이 사과의 뜻을 밝혔고 또 당대표가 엄중 문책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정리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원내 대표로서 당대표가 이미 엄중하게 질책을 했는 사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왈가왈부하는 것은 조금 적절치는 않아 보이는 측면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연합뉴스 조다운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숨이실 당 원내 이렇게까지 나서서 서울시에 대해서 좀 파장 공세 펴는 모양새거든요. 근데 국민의힘은 상대적으로 대응 화력이 좀 항소 포기에 집중된 모양새 같아서 이런 상황 좀 어떻게 보시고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김민석 총리는 보니까 현재 상황은 국무총리로서 국정을 챙기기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서울시장 수준이다라고를 하는 것을 자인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굳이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지방사무에 관해서만 시시콜콜이 감놔라 배놔라 하는 자세는 국정 전체를 총괄해야 되고 1인지야 만인지상이라고 과거에는 뭐 그런 말도 있었는데 국무총리로서 적합한 그런 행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상당히 그 사전선거 운동에 가깝게 보여질 수 있고 선거 개입이라고 함으로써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하고 있는 측면이 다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국민들께서도 아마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것은 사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말씀하신 것 중에 우리 당에서 항소 포기 쪽에 뭐 저거 하지 않느냐는 취지로 질문을 했는데, 알다시피 항소 포기 외압과 관련된 부분은 단순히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와 기본 질서 자체를 흔드는 매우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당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국민들께 호소하고 이 부분이 바로 잡아져야만 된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해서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관련해서 질문 드리고 싶은데 이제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이제 계속해서 규탄대회 이어가고 계신데 이게 당에서 이제 당력을 집중하는 거에 비해서는 의원님들의 참여가 좀 상대적으로 저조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떻게 보시는지랑 좀 이제 참여를 좀 더 독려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 말씀은 조금 사실하고 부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의원님들이 어제와 오늘 계속해서 참석을 해주셨고, 아시다시피 현장에 그 의원님들의 호응하는 정도가 상당히 집중력 있게 진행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글쎄요, 180명 되는 더불어민주당이 집회를 한다고 해서 180명이 다 나오나요? 원래 의원총회를 하고 본회의를 할 때도 모든 의원님들이 다 참석하기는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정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 현재 상당히 집중도나 참석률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의원님, 이어진 질문인데 항소 포기 공세 집중하시는 것과 동시에 3대 여론조사에서 여야 지지율 격차는 벌어졌는데요. 항소 포기 공세 집중하면서 지지율 벌어진 거에 대해서 이유 분석 어떻게 하시는지 그거 하나랑, 현안 관련으로 하나 여쭤보면은 오늘 북한에서 한미 팩트시트 관련해서 이게
북한에서 뭐라고?
북한에서 지금 팩트시트 관련돼서
대결적 기도 핵 도미노 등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당의 입장은 좀 어떻게 보세요?
북한에서 뭘요?
북한 핵잠수함,
북한에서 이제 이게 대결적 기도다, 핵 도미노 우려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의견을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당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예, 핵 관련돼서 핵.
여론조사 계속 나오고 있는 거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당이 꼭 해야만 될 책무를 다하고 있고, 국민들께 우리 당으로서 그 정부 여당의 잘못된 점을 국민들께 충실히 알려드려야 할 책무가 있기 때문에 역할을 계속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얘기한 북한에서 대결적 구도 운운한 이야기를 하는데, 글쎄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핵 추진 잠수함을 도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오래 전부터 계속되어 왔던 것이고, 또 북한을 상대적으로 우호적으로 보고 있는 이재명 정부에서 성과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잘 이해는 솔직히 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과거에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그 다음에 ICBM을 포함을 해서 발사체를 계속 개발하고 미사일을 쏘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대결적 구도, 그리고 대한민국에 대한 무력 도발, 이런 성격인데, 그런 부분들이 더 심각한 상황 아닐까요? 언론에서는 마땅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해주시고 강하게 비판을 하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대표님, 아까 그 박민영 대변인 발언 관련해가지고 이제 지나치게 과다하게 언론에서 다루는 하신다, 다룬다, 좀 자제해 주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좀 어느 부분이 언론에서 좀 지나치고 과다하게 다뤘는지 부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더 이상 부연 설명하는 것 자체가 마치 우리 당 내의 내분이 심각한 것처럼 비춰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심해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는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미디어오늘의 조현우 기자입니다. 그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여쭤봤으면 하는데, 박민영 대변인이 김예지 의원에 대한 장애 비하 발언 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엄중경고하는 정도로 그칠 사안이 아니라 당직을 사퇴시켜야 된다는 그런 목소리도 있는데 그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요. 그렇게 한 이유가 그게 이제 친윤이고 그분이 이제 친한에 대한 저격수여서 그렇게 좀 사실상 관대하게 한 거 아니냐라는 이런 해석들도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질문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왜 국민의힘에서 노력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굳이 자그마한 서로 간의 어떤 내부적인 일을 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집착해서 이걸 기사화하려고 하느냐라는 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당직 부분에 대해서는 당대표께서 판단하실 일이고 여기서 친한 친윤이 왜 나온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국정조사 관련해서 여야 대표 만남도 예정돼 있는데 이게 협의가 어렵다는 전망 나오고 있고, 여기에 대한 보관이 무엇인지 좀 여쭙고 싶고요. 또 하나는 지금 민주당에서 항소 포기 관련 사태 불거지고 난 다음에 정영학 녹취록 조작 의혹도 들고 나오고 있고, 이런 전반적인 배경이 왜 이렇게 한다고 보시는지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항소 포기 외압 사태는 정말 심각한 사안입니다. 말씀드렸지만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개발 비리 사건인데 7,800억입니다. 무려 7,800억. 7,800억에 달하는 그런 비리 범죄 수익인데 항소 포기로 인해서 더 이상 이것을 국가에서 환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진 사안입니다. 앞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장 대표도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항소 포기를 함으로써 환수할 수 있는 것을 환수를 못하게 만든 것 자체가 또 다른 배임이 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장동 사건 개발 사업 자체는 본인이 직접 설계를 했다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이 부분이 항소 포기 외압으로 흘러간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녹취록 얘기를 하셨는데 녹취록 조작이라고까지 하는 것은 논점을 흐리기 위한 아마 그런 주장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필요하다면 뭐 저는 직접적으로 지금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만은 성함이 백머시기였죠? 백광현, 예. 백광현 씨가 이제 그 녹취록을 틀었는데 필요하다면 전후 전부 다 혹시 할 수 있는지를 우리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한번 접촉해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을 진실이 두려워서 그것이 조작되었다라고 덮어 씌우려고 하는 그런 시도 자체가 이 대장동 사건의 심각함, 항소 포기 외압이 얼마나 심각한가 이 부분을 지우기 위한, 범죄 지우기 위한 어떤 작전의 하나로 이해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소 취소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공소 취소는 아마도 시도를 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배임죄를 지금 폐지하겠다는 것과 공소 취소, 그리고 대법원 증언, 대법관 증언이라든지 그다음에 헌법소원을, 대법원 판결까지 헌법소원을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모두 다 하나의 6종 세트 중에 하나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정조사 질문.
그다음에 국정조사 얘기했는데, 국정조사는 계속 얘기했지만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의견이 좀 이렇게 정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국정조사 특위를 우리가 구성하자라고 했지만 별도의 특위가 필요 없이 법사위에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또 얘기가 내부적으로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국정조사를 하자라고 먼저 더불어민주당이 얘기는 했지만 내심의 마음은 아, 이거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알다시피 법사위는 위원장이 독단적으로 위원회를 계속 운영을 함으로써 우리 당 간사도 지금 지명을 안 해주고 있고, 우리 당 의원님들의 발언 때는 임의로 발언을 중간에 끊어버린다든지 또 퇴장 명령을 한다든지 충분한 안건에 대한 토의나 협의 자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다가 국정조사를 맡긴다면 결국은 지금 현재 법무부 장관과 관련되는 검사, 대검 간부들 이렇게 나와서 현안 질의하는 것과 뭐 대동소이하고 별로 달라질 일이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조사를 먼저 얘기를 해놓고는 막상 국정조사를 실시하기에 자기들이 부담이 된다라고 생각해서인지 그것을 유야무야 시키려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더불어민주당 일각에서 주장하는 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전체 과정에서 본다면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결국은 국정조사 특위를 구성을 해서 이 문제를 정면 돌파해야만이 상황이 정리가 될 것이다. 이런 점을 아마 더불어민주당이 누구보다도 더 잘 이해를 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소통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됐죠?
예, 더 없으시면 예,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질문, 저 뒤에 질문 다 했잖아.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예, 네. 너무 이어지는 질문인데 민주당에서는 이 국정조사에 대해서 그 법사위 차원에서 단독 강행 처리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데 이렇게 강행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사실상 좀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닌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뭐 그렇게 질문하시면은 현실적으로 동물국회가 아닌 이상 저희들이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겠지요. 그러나 그것을 국정조사라고 인식할 국민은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께서 동의하시고 국민들께서 인정하지 않는 한 국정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고, 결국은 대장동 사건의 최종적인 몸통이 누구이다. 누구를 위해서 법무부 장관과 차관이 그런 발언을 통해서 국정 항소 포기 외압이라고 하는 이 사태를 만들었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점점 더 또렷해질 뿐이다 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됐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예, 그만하시죠.
아까 다 했잖아. 또 뭘 해.
장동혁 대표가 우리는 순교아니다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친윤 세력과 단절을 못하기 위한 울타리 때문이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은 어떻게 보시는지
예, 그만하시죠. 예, 끝내겠습니다. 예, 예. 예, 끝내겠습니다.
대변인님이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